바벨로우 동작인데 제가 웨이트 트레이닝 중에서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 동작 중에 하나가 이 바벨 로우가 되는데, 바벨 로우 같은 경우에는 다리와 상체, 이 팔의 움직임이 복합적으로 같이 움직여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일단 빈바로 한번 보여드리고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잡으실 때는 허벅지 최대한 바에 붙여주시고 긴 바가 20kg 정도 되니까 이 중지를 경계로 감싸주시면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올라오실 때 그냥 허리의 힘만 이용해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다리를 살짝 굽히셔가지고 후 오른발 왼발 나오셔서 가슴이 이렇게 바닥을 바라볼 수 있도록 가슴 들고 머리, 등, 허리, 힙 일직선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 직각이 되셔야 돼요. 내렸다가 그대로 직각. 실수하는 게 대부분 힘드니까, 등 힘이 부족하니까 어깨를 이렇게 말아서 상부 승모근을 많이 쓰게 되는데, 그렇게 되면 등 근육에 자극이 잘 오지 않겠죠. 이 상태에서 발가락 쪽에 체중을 실어주시고 팔꿈치가 그대로 직각이 될 수 있게끔 당기실 때 후 마시고 후 끝나면 허리 세워놓고 하나 둘 내려놓는 것까지. 근데 이제 또 바벨 로우 할 때 힘든 게 뭐냐면은 팔꿈치 약간 뒤에서 이렇게 위로 당겨 주셔야 되는데, 위로 올라오다 보니까 허리는 구부정해지고 허벅지는 힘을 못 잡아줘서 이런 식으로 당기게 됩니다. 이 자세가 아니라 이렇게 먼저 처음에는 무릎을 잡아주시고 이 자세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골반의 움직임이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게끔 잡아주신 상태에서 이 중량을 들고 또 이렇게 트레이닝 해주시면은 도움이 됩니다. 운동 영상이 다양하게 많은데 그게 옳다 그르다라고 판단하기보다는 내가 그 동작을 수행했을 때 내가 원하는 부위에 힘 전달이 정확하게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운동을 제대로 하고 있냐 못하고 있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바가 20kg 정도 되고 옆에 플레이트 10kg, 10kg 꽂아서 진행해 보겠습니다.
저 같은 경우에 이제 운동할 때 호흡을 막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하지는 않아요. 이게 너무 의식적으로 하다 보면은 호흡에 신경 쓰다 보면 자세가 또 흐트러지기도 하고 호흡이 어떤 과호흡이나 타이밍을 놓쳐서 더 이렇게 숨가쁘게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당길 때 호흡을 들이마셔서 복압을 상승시키고 끝나면은 호흡을 내뱉어줍니다. 들이마시고 후. 이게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를 당길 때, 근육이 수축할 때 호흡을 내뱉어라고 설명을 드리는데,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떤 내 산소 공급이 안 된다라든지 정확한 호흡 타이밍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호흡법을 알려드리고, 중량을 조금 이제 들고 중급자 이상으로 갈수록 중량을 다룰 때는 호흡을 들이마셔서 이 복압을 상승시켜 주셔야지 큰 힘을 전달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참고하셔가지고 운동하실 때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양쪽에 10, 10, 그러니까 총 20kg에 30, 40, 50, 60, 총 60kg 정도 되거든요. 중량을 좀 다룰 때는 어쩔 수 없이 자세가 조금은 이렇게 완전 FM처럼 나오기는 힘들어요. 물론 다른 부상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정확한 동작을 하는 게 맞지만, 중량을 좀 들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보상작용이라고 해서 주변에 있는 협력근들이 도와주기 때문에 등이 살짝 굽어진다라든지 반동이 들어간다라든지 이런 좀 동작이 변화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까지 좀 생각해 두고 염두에 두고 진행하신다면은 내 자세가 옳은지 그른지 또 판단할 수가 있겠죠. 자, 60kg 한번 하겠습니다. 등이 시원합니다. 힘들기도 한데 사실 또 할 때는 힘들지만 하고 나면 몸에 열도 또 발생하고 좀 개운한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운동 또 좀 싫어하는 분들은 힘들게 사실 하기보다는 좀 운동에 대한 흥미를 붙이고 내가 이 운동을 통해서 뭔가 얻어가는 그런 좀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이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